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은 시어머님 생신이었습니다. 하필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 딸 현서가 갑자기 열이 오르는 바람에 우리는 병원에 들렀다가 식당으로 향해야 했어요. 약속 시간보다 벌써 30분이나 늦은 터라 조바심이 났습니다. 시어머님께 미리 연락을 드리긴 했지만 마음이 편하진 않았기에 저도 모르게 자꾸만 서두르고 있었는데요. 그날은 단순한 생일 식사 자리가 아니라 동서가 처음으로 인사를 오는 날이었거든요. 그런 자리에 늦는다는 건 예의에 어긋나는 듯해서 괜히 초조해졌습니다. 조용히 흐르는 차 안의 긴장을 깨고 현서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어요. 엄마, 현서가 아파서 미안해. 순간 마주친 현서의 눈동자에도 걱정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아니야, 우리 현서가 왜 미안해. 괜찮아. 말을 꺼낸 것도 기특했지만 제 마음을 헤아리는 모습에 더없이 안쓰럽고 대견했어요. 현서는 또래보다 모든 게 빨랐습니다. 어린이집 선생님조차 영재검사 한번 받아보세요라는 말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특히 언어 능력은 감탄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밤마다 제가 책을 읽어주면 며칠만 지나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줄줄 외워댔거든요. 한마디로 눈치도 빠르고 기억력도 타고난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현서 앞에서는 늘 말조심을 했어요. 언젠가 가족끼리 여행을 갔을 때였는데 도로를 달리다가 갑자기 한 차량이 무리하게 끼어드는 바람에 급브레이크를 밟았고 그 순간 시아버님 입에서 젠장할 이라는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문제는 그날 이후 현서가 그 말을 자주 사용했어요. 물론 지금은 그 말이 좋지 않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어 잘 쓰진 않지만 그때는 매번 식은땀을 흘리며 말을 돌리느라 애쓰곤 했습니다. 암튼 현서는 또래보다 모든 것이 빨랐고 똑똑했어요. 그리고 공감 능력도 뛰어나서 예의도 바른, 한마디로 애 어른이라는 말이 딱 어울릴 것 같네요. 그런 현서와 예비동서가 한바탕 큰일을 겪게 될 줄 그때는 미처 몰랐는데요. 사실 저는 시부모님과 사이가 꽤 좋은 편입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저를 딸처럼 아껴주셨기에 저도 두 분을 친부모님처럼 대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우리의 관계가 동서에게는 부담으로 느껴졌던 모양이었어요.
그날 부랴부랴 룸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모든 시선이 우리 쪽으로 쏠렸습니다. 시어머님 옆에는 단정한 차림의 여성이 앉아 있었고 그녀가 고개를 살짝 든 순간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차가운 기류가 번개처럼 스쳤고 저는 그 짧은 눈빛 안에서 묘한 기싸움의 예감을 느꼈는데요. 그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룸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동서의 표정이었어요. 분명 입꼬리는 올라가 있었지만 그 눈빛은 날이 서 있었습니다. 늦게 도착한 우리를 향해 말은 하지 않았지만 고스란히 불쾌함을 드러내고 있었어요. 그때 시어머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재빨리 다가왔습니다. 그 눈빛에는 걱정이 가득했는데요. 현서는 괜찮은 거니? 제가 작게 숨을 고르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감기라 약 먹으면 금방 좋아질 거래요. 아침에 밥을 잘 못 먹길래 이상했는데 갑자기 토해서 병원 다녀왔어요. 애가 둘인데도 아직도 애가 토하기라도 하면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에요. 아직도 정신줄을 놓을 때가 많다니까요. 많이 부족한 엄마인 것 같아요. 제 말에 시어머님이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부족하긴 너 같은 엄마가 세상에 몇이나 있겠니? 내가 주변에 네 얘기하면 다들 입을 모아 감탄해. 현서도 준서도 정말 좋은 엄마를 둔 건데 그런 말 꺼내지도 마렴. 그 말에 현서가 손가락을 살짝 치켜들더니 기다렸다는 듯 한마디를 꺼냈습니다. 할머니, 나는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좋아. 그 말에 모두의 시선이 자연스레 현서에게로 쏠렸는데요. 시어머님이 살짝 눈을 찡그리며 장난스레 물었어요. 현서 실망인데? 저번에는 할머니가 제일 좋다고 했잖아. 그새 마음이 바뀐 거야? 그러자 현서가 두 손으로 입을 가리더니 조심스럽게 손짓을 했습니다. 마치 중요한 얘기를 들려줄 것처럼 시어머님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겼고 아주 작게 귓가에 속삭였어요. 할머니, 그건 우리 둘이 있을 때만 비밀로 한 거잖아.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엄마가 제일 좋아. 맞다, 그랬었지. 할머니가 깜빡했네. 시어머님이 함박웃음을 짓고 계셨는데요. 그 웃음 사이로는 눈에 보일 듯 눈에서 하트가 터져나오는 것만 같았어요. 현서는 늘 그랬듯 사랑받을 줄 아는 아이였습니다. 어른들이 무심코 흘리는 말에도 귀를 기울이고 그 안에 담긴 마음을 기가 막히게 읽어내는 아이였으니까요. 시어머님이 현서를 빤히 바라보다 다시 입을 열었어요.
근데 공식적인 자리라는 말은 어떻게 알고 쓰는 거야? 아, 뉴스 보다가 가끔 어려운 단어가 나올 때마다 물어보길래 제가 국어사전을 하나 사줬거든요. 그 뒤로 사전 찾아보는 것 같은데 금세 암기해서 사용하더라고요. 신기하게 사전 찾아보는 것도 엄청 재밌어해요. 그렇게 현서는 짧은 한마디와 작은 몸짓 하나로 그날의 공기를 훈훈하게 바꿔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따뜻함 속에서도 동서의 굳은 표정은 좀처럼 풀릴 기미가 없었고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나쁨이 아니라 켜켜이 쌓인 감정이라는 것을 말이죠. 사실 동서는 결혼 전부터 시댁에 자주 드나들었기에 시댁 분위기를 조금은 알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그 예민한 균열은 얼마 지나지 않아 터져버릴 불씨 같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는 동안에도 동서는 한치의 움직임도 없이 앉아 있었거든요. 우리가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부터 그녀의 시선은 우리 가족을 훑고 있었고 표정에는 미묘하게 얹힌 무언가가 느껴졌습니다. 속으로는 불편했지만 겉으로는 웃으며 먼저 인사를 건넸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는 동서 입에서 기막힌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근데 아무리 가족 모임이라고 해도 시간 약속은 지켜야 하는 거 아닐까요? 12시 모임인데 12시 반에 오셔서 조금 놀랐습니다. 저는 11시 반부터 와 있었거든요. 그 말에 잠시 할 말을 잃은 채 서 있다가 말을 꺼냈어요. 우리 딸이 아파서 잠깐 병원 좀 다녀왔어요. 첫 만남인데 불쾌했다면 미안해요. 제가 애써 웃으며 사과를 했지만 그녀는 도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도 있는데 앞으로 저도 형님 보고 배워야겠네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제 친구 중에도 결혼한 친구들이 있는데 시댁 행사에 참석하기 싫으면 애 아프다는 핑계를 대더라고요. 형님이 뻔히 보이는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서요. 혹시 현서한테도 입단속 시킨 거예요? 현서가 말을 아주 잘하네요. 현서가 똑똑해서 참 좋겠어요. 저도 현서처럼 똑똑한 아이 낳고 싶네요. 진짜 부러워요. 순간 귀를 의심했는데요. 그 와중에도 그녀의 목소리는 나긋했고 표정은 여전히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속에는 분명 또렷한 불순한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묘하게 비꼬는 말투와 어디까지가 농담이고 어디까지가 진심인지 줄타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동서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가족들 표정이 얼어붙는 건 피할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님도 뭔가 말을 꺼내려는 듯 입을 열었지만 그보다 더 빠르게 전혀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어요. 현서가 갑자기 제 가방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엄마, 가방 좀 줘봐. 가방을 건네자 현서가 주섬주섬 약봉지를 꺼내더니 작은 손에 들고는 동서 앞으로 쪼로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가르치듯 허리를 곧게 세우고 입을 열었어요. 잘 봐봐요. 여기 조제 약사 보이죠? 동서가 당황한 얼굴로 현서의 손에 들린 약봉지를 내려다봤습니다. 어? 그게 왜? 조제 약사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봐요. 그 말에 식탁 위에 조용한 정적이 흘렀는데요. 순간 동서가 멈칫했고 시선이 자신에게 쏠리는 게 느껴졌는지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제가 급히 현서에게 다가갔어요. 현서야, 지금 뭐 하는 거야? 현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엄마 보고 거짓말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병원 다녀온 거 확인시켜 주는 거잖아. 여기 약사 밑에 뭐라고 써 있는지 읽어보세요. 아니, 내가 이걸 왜 읽어? 동서가 난처한 듯 손사래를 치자 현서 입에서 기막힌 말이 새어나왔어요. 설마 아직 한글 못 읽어요? 어른인데? 그 말에 공기가 멎는 듯했고 모두가 숨을 삼키며 동서의 반응을 지켜봤는데요. 뭐? 얘가 왜 이래? 내가 한글을 왜 못 읽어? 당연히 읽을 수 있지. 휴, 삼촌이 한글도 모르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그럼 거기 읽어봐요. 동서의 입꼬리가 살짝 떨리는 게 보였고 결국 작은 목소리로 겨우 입을 뗐습니다. 조제일자. 그 말에 현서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또박또박 말했어요. 또박또박 큰 소리로 다른 사람들도 다 들을 수 있게 말해야죠. 크게 읽어보세요.
그 말에 결국 동서가 억눌린 듯한 목소리로 조제일자 몇 월 며칠을 또렷하게 읽었고 현서가 바로 이어 말했어요. 거봐요. 우리 엄마 거짓말한 거 아니죠? 오늘 날짜잖아요. 현서 아파서 진짜 병원 다녀왔어요. 거기 애기들 엄청 많아서 오래 기다렸어요. 의사 선생님이 목도 부었고 열도 있으니까 미지근한 물 많이 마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밥 먹기 힘들면 죽으로 먹으라고 했고요. 현서의 말이 끝나자마자 작은 몸에 어울리지 않게 두 팔을 옆구리에 끼고 눈썹을 치켜 올린 채 동서를 정면으로 바라봤습니다. 우리 엄마 거짓말 안 했으니까 빨리 사과하세요. 그 순간 테이블에 있던 숟가락이 덜컥 소리를 냈고 시어머님이 먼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곧이어 시아버님도 그리고 다른 가족들도 참아왔던 웃음을 쏟아내며 분위기는 확 풀어졌는데요. 동서가 작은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말실수를 했어요. 현서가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어른이라도 잘못하면 사과해야 하는 거예요. 현서도 동생한테 잘못하면 사과하거든요. 사과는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습니다. 어떤 논쟁보다 정확하고 어떤 방어보다도 단단한 한마디였으니까요. 현서는 언제나 제 든든한 수호자였습니다. 제가 늦잠을 자면 동생과 조용히 놀아주고 기저귀 가는 모습도 유심히 살피더니 어느 날은 혼자 척척 갈아주는 바람에 깜짝 놀란 적도 있었거든요. 그날 현서는 또 한 번 작지만 커다란 존재감으로 제 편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동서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전혀 예상치 못하게 세게 한 방 얻어맞은 사람처럼 어이없고 당황스럽고 무엇보다도 자존심이 구겨진 듯한 눈빛이었거든요. 식사가 끝나고 서방님이 동서를 데려다 주겠다며 일어섰고 우리는 시댁으로 향했어요. 차를 마시며 어색했던 긴장을 내려놓던 찰나 문득 불안한 표정으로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어머님, 혹시 오늘 일로 동서가 결혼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하죠? 그러자 시어머님이 단호하면서도 조용한 목소리로 답했어요. 그럴 일은 없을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들어보니까 임신을 했더라고. 그 와중에 결혼을 미루고 그럴 수 있겠어?
네? 임신이요? 제가 놀란 눈으로 바라보자 시어머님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현서가 한 말 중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잖니. 그 작은 입으로 또박또박 얼마나 야무지게 말하던지 우리 현서가 보통 애가 아니라니까. 정말이지 대단해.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가끔 현서 보면서 놀란다니까요. 현서가 있어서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장난을 치며 노는 두 아이를 한동안 바라보다가 저도 모르게 흐뭇하게 웃고 있었는데 시어머님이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손끝이 떨릴 정도로 따뜻하고 조심스러웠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손 위로 작은 눈물방울이 떨어졌습니다. 예, 참 고맙다. 현서가 저렇게 똑똑하게 자란 건 다 네 덕분이야. 네가 얼마나 정성껏 사랑으로 키웠는지 우리 모두가 알잖니. 네가 아니었으면 현서가 지금 저렇게 웃을 수 있었을까 싶다. 순간 시어머님 눈가가 촉촉해졌는데요. 제가 고개를 저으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뭘 한 게 있다고요. 그 말에 시어머님이 잠시 말끝을 흐리더니 그날 일을 꺼냈어요. 현서 돌이 지나자마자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하나 진짜 막막했거든. 거기다 애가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이상 행동도 보이고 그랬잖니. 몇 날 며칠을 울면서 엄마 아빠를 찾는데 억장이 무너졌다니까. 근데 네 덕분에 현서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잘 버틸 수 있었어. 우리 딸이랑 사위도 하늘에서 너한테 많이 많이 고마워하고 있을 거야. 정말 고맙구나. 그 말에 제가 시어머님을 조심스레 안아드렸습니다. 울컥한 감정이 목까지 차올랐지만 조용히 말했어요. 아니에요, 어머님. 현서는 제 딸인걸요. 사실 우리 가족은 정말 슬픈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시댁은 삼남매였어요. 그중 첫째였던 시누이 부부, 그러니까 현서의 친엄마 친아빠는 현서의 돌잔치를 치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여행을 떠났다가 그 길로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생각하기조차 고통스러운 끔찍한 교통사고였습니다. 그 이후 시부모님은 그저 멍하니 시간을 보내셨어요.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른 채 딸과 사위를 잃은 슬픔에 빠져 계셨으니까요. 고모부, 그러니까 현서의 친아빠 쪽 상황이 여의치 않았는데요. 바깥 사돈 어르신만 계셨거든요.
결국 시부모님이 현서를 맡아 키우긴 했지만 딸과 사위를 동시에 잃은 슬픔에 두 분 또한 몸도 가누지 못하고 계셨기에 제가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서 또한 이상행동이 점점 심해져 갔기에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거든요. 똑똑했던 현서는 엄마 아빠의 부재를 누구보다 정확히 알아차렸고 그 공백을 두려움으로 가득 채우고 있었으니까요. 결국 제가 현서를 보살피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현서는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현서가 분리불안이 심각한 상태였거든요. 그 이후 시부모님도 조금씩 안정을 찾으셨고 현서를 데려가겠다고 했지만 현서는 이미 제 껌딱지가 된 채 잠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이라는 게 참 대단했던 것이 그 사이 이미 너무나도 정이 들었다 보니 저 또한 현서를 보낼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는 시부모님만 찾아오면 불안해했기에 제가 키우겠다고 선풀을 했고 시부모님은 제게 많이 미안해하고 계셨어요. 그 뒤 동생 준서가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현서는 더욱 많이 달라졌는데요. 동생 곁을 떠나지 않고 참 많이 예뻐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준서도 누나를 무척이나 잘 따랐어요. 시부모님은 제게 늘 고맙다고 했지만 정작 저는 현서에게 더 큰 사랑을 배우며 살고 있답니다. 현서는 세상에서 가장 작지만 영원하고 단단한 제 편이었으니까요. 거기다 정말 다행이었던 건 얼마 뒤 동서가 다시 한번 사과를 하러 찾아왔습니다. 아마 서방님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들은 모양이었어요. 카페 한 구석에 조심스레 앉은 동서는 첫 만남 때와는 전혀 다른 얼굴이었습니다. 작은 목소리로 동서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안녕하세요. 형님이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동서가 조심스레 제 눈을 마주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진우 씨한테 집안 얘기 자세하게 들었어요. 그동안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아서 전혀 몰랐는데 현서가 돌아가신 형님 딸이란 얘기 듣고 정말 많이 놀랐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죄송했어요. 그런 줄도 모르고 괜히 기싸움이나 하려고 했던 제가 너무 창피하고 계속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 말에 저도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사실 그날은 저도 불편하긴 했지만 돌이켜보면 시부모님이랑 제 사이가 예사롭지 않다 보니 동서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도련님한테 들어서 알겠지만 우리가 그렇게 된 이유는 너무나 큰 슬픔을 함께 겪었기 때문이거든요. 그 힘든 시간을 함께 버텨내다 보니까 말로 설명하기 힘든 끈끈한 무엇인가가 생긴 것 같아요. 그 말에 동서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사실 제가 형님을 그렇게 경계했던 건 우리 언니 때문이었어요. 결혼해서 시집살이 당하다가 결국 정신과 치료까지 받았거든요. 언니나 형님이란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괴롭혔어요. 혹시나 한 번씩 외식이라도 하게 되면 집에서 밥 해먹기 싫어서 일주일 내내 외식만 한다고 언니네 시부모님한테 모함하질 않나. 감기 몸살로 딱 한 번 시댁 친척 결혼식에 참석하기 힘들다고 했는데 그 일 한 번으로 온갖 험담은 물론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너무 힘들어하길래 제가 녹음기를 사주고 녹음하라고 알려주기까지 했거든요. 다행히 그 형님이란 사람은 착한 언니가 녹음을 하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한 채 쌍욕하는 게 그대로 녹음이 됐고 참기만 하던 언니가 가족들 앞에서 녹음된 걸 재생시켜버렸어요. 그 바람에 그 형님이란 사람의 행실이 알려지게 되었고요. 결국 언니 시부모님이 장남한테 지원했던 돈 다 달라고 하면서 큰며느리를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아 했고 형님 부부가 결국 이혼을 했어요. 그때 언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회사도 그만두고 대인 기피증까지 생겼어요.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참 힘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형님들은 다들 그렇다고 세뇌가 되고 말았던 것 같아요. 거기다 언니네 형님이란 사람도 시부모님이랑 사이가 정말 좋았거든요. 형님도 그런 것 같길래 제가 오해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를 깊이 숙이며 사과를 했습니다. 진심이 느껴지는 그 모습에 마음이 조금은 누그러졌어요. 아니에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럴만 했네요. 언니 결혼 생활 보면서 저는 결혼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진우 씨가 너무 좋은 사람이라 믿고 결혼을 결심했어요. 그날 형님한테 날을 세웠던 것도 그냥 방어 본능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말에 제가 차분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 가족은 그런 이간질 같은 거 안 해요. 시누이 부부가 세상을 떠난 이후 우리는 많은 걸 느꼈거든요. 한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인데 서로 미워하면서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조카 키우는 게 대단하다고 하는데 사실은 제가 현서한테 더 많이 위로받고 있는걸요. 그 말을 들은 동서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했어요. 그날 현서 하는 거 보고 정말 놀랐어요. 어쩜 그렇게 똑똑한 거예요? 시누이 부부가 둘 다 엄청 좋은 대학교 나왔거든요. 유전자는 무시 못하나 봐요. 곧 영재 검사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인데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을까 봐 고민만 하고 있어요. 그날 보니까 저보다 말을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놀랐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현서 자랑이 술술 나왔습니다. 우리 현서는 일상 속의 비타민이에요. 어느 날은 남편이 애들 데리고 놀이터 가려고 하던 중에 현서가 먼저 내려가 있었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남편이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갔거든요. 한 5분쯤이 지났을까요? 밖에서 현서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현서 아빠, 현서 아빠, 빨리 나와 이러고 있더라고요. 진짜요? 네. 남편이 베란다로 가서 아빠한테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 그랬더니 현서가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이렇게 불러야 빨리 나오잖아 하더라고요. 동네에서 우리 현서 아주 유명하다니까요. 그 장면이 생각이 나 잠시 웃었는데 그때 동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배 아파 낳은 자식도 키우기 힘들다고 하던데 형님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키우다 보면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들고 그냥 다 예쁘기만 해요. 특히나 현서는 내 보디가드인걸요. 그 말에 동서가 잠시 고개를 떨구더니 조용히 말을 이어갔어요. 저도 앞으로 마음 곱게 쓰려고 노력해야겠어요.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자식 가진 부모가 마음을 곱게 쓰지 않으면 그 모든 죄가 자식한테 간다고 똑바로 살라고 하셨거든요. 주변에서 안 좋은 일만 있다 보니 그동안 나쁜 생각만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저도 그날 현서 덕분에 정말 많이 배우고 반성도 많이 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모르게 웃음이 지어졌습니다. 현서를 만나고 나면 누구나 착한 사람이 되곤 했으니까요. 그리고 현서 덕분에 조금씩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 동서와 서방님은 무탈히 결혼식을 올렸고 지금은 참 좋은 관계로 잘 지내고 있는데요. 며칠 전 동서가 산후조리원에서 집으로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선물을 챙겨서 동서네 집을 찾았어요. 갓 태어난 조카 얼굴을 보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작고 보드라운 손, 깊이 잠든 숨결 하나하나가 마음 깊은 곳까지 포근하게 덮어주는 느낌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현서가 준서에게 다가가서는 갑자기 기막힌 한마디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준서야, 어여가자, 어여가자. 그 말을 듣자마자 동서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아니, 어여가자는 할머니들이 쓰는 말 아닌가요? 아, 그게 말이야. 우리 외할머니가 강아지를 키우시거든? 근데 그 강아지가 산책이란 말을 못 알아들어. 그게 할머니가 맨날 강아지한테 산책이란 말 대신 어여가자라는 말을 쓰시거든. 그러다 보니 어여가자라고 하면 강아지가 목줄을 물고 대기하고 있어. 현서가 그걸 유심히 지켜보고는 따라하더라고. 심지어 준서한테도 그 말을 쓴다니까. 그럼 준서가 벌떡 일어나서 나갈 차비를 하고 말이야. 동서가 배를 잡고 웃으며 말했어요. 진짜요? 현서도 귀엽고 준서도 너무 귀엽네요. 얼마 전에 준서가 나한테 엄마 어여가 어여가 이러더라니까. 암튼 애들 키우다 보면 매일매일 웃게 된다니까. 그 말을 나누는 사이에도 현서가 계속 준서의 손을 잡고 어여가자 어여가자 하면서 거실을 빙글빙글 돌았는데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우리 모두는 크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말과 행동, 그리고 그 속에서 퍼지는 웃음소리 하나에 온 집안이 금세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으니까요. 그 모습을 가만히 보면서 현서같이 예쁜 딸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는 생각에 감사한 마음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